안녕하세요. 해외반응 갤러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나가사키에서 열리는 팔월 구일 원폭 희생자 위령제 및 평화의 날 기념식을 앞두고 이스라엘 주일 대사를 초청하지 않기로 한 것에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호주, 캐나다 등 유럽의 주요 국가들 또한 유감의 뜻과 함께 불참 의사를 전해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일본의 한 커뮤니티에서는 느닷없이 십 년 전에 이스라엘 고위 관료의 일본 일침 글이 재주목되며 큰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해당 글에서는 이스라엘의 전직 고위 관료가 자신의 개인 소셜미디어에 투고한 글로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된 원폭에 대해 일본의 침략 행위에 대한 보답이라고 적혀 있었고, 희생자 등을 애도하는 양시의 평화식전은 독선적이며 지긋지긋하다라고 투고되어 있는데요. 이어서 일본이 추모해야 할 상대는 일본의 제국주의와 대량학살의 희생양이 된 중국인과 한국인 그리고 필리핀인 등이라고도 적혀 있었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도 매우 뜨거웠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이외의 지 세븐, 이스라엘 불초청으로 나가사키 평화기념식을 일제히 불참. 이거 이제 제노사이드 세븐이잖아.
이것은 상당히 매운맛이다.
재배 피해자 의식은 역시 이상해.
너무 많이 미국 이외의 모든 것을 적대시해온 업보다.
그건 맞는 말이지. 왠지 일본은 피해자 의식이 강하다. 평화롭게 살고 있던 아무 죄 없는 사람의 머리 위에 갑자기 원자폭탄이 떨어졌다 라고만 말한다. 그에 반해 아시아의 침략 피해를 이야기하면 화병을 일으킨다.
마음속으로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안 부르면 항의하고 다른 나라도 끌어들여서 보이콧해오는 거야? 뻔뻔스러운 패거리로군. 동조에서 쉬는 나라들도 결국 그런 거겠지.
원폭 투하도 죄는 죄잖아. 전쟁이라면 무엇을 해도 좋은 거야.
맞아. 나는 이스라엘이 새로운 나치이기 때문에 그들을 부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싸움을 걸어놓고 얼굴이 울퉁불퉁해지면 피해자가 돼버리는 잽.
인텔 같은 거 이제부터 안 쓸게.
일본의 전쟁 범죄는 재판받았고 일본 정부는 사죄하고 있지만 해외 에스엔에스에서는 일본은 전쟁 범죄를 인지하지 않았고 가르치지도 않았고 사과하지도 않았다고 말해온다. 한국, 중국만의 선전뿐만 아니라 서양인들도 모두 일제히 말을 꺼내고 있다.
이런 사고방식이니 팔레스타인 민간인을 학살하는 것이겠지.
중국이나 조선이 지원한 하마스에 무참히 살해당한 건 생각 안 해.
유대인들이 나치에게 마구 죽임을 당한 것도 업보겠죠.
대부분의 일본인이 반성하지 않으니까 말이야. 책망을 받아도 소용없다.
이거 특대형 부메랑이잖아. 계속 팔레스타인 박해와 학살을 하고 말이지.
드디어 백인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잖아.
중국 같은 곳은 아편에 절여져 유대인과 영국의 노예 국가였지. 일본도 그 유대인과 영국의 동료로서 같은 포식자의 동료 측이었지만 최후는 역시 백인종이 아니기 때문에 전쟁에 돌입했다.
유대인은 홀로코스트 하는 쪽이고 피해자도 아닌데?
이천십삼 년 뉴스에 잔뜩 삐뚤어지는 내수익에 웃는다.
한국은 당시 일본이었어요.
중국이 피해자는 맞지만 한국은 동료였는데.
일본이 항복한다는 걸 무시하고 황급히 원폭 투하 실험해놓고서는
이스라엘에 핵이 떨어져도 자업자득이지.
그렇게 말하면 팔레스타인 침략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원폭을 떨어뜨려도 되는 거네?
군인과 민간인을 구분하지 않는 이스라엘다운 대사구나.
이스라엘도 이슬람의 인간을 쫓아내고 미영에게 나라를 만들어 받았으니 이슬람 주변국의 원망 받아도 어쩔 수 없지.
한국은 일본 쪽이잖아.
과거를 바꿀 수 있다면 히틀러 전력 응원.
십 년 전의 기사인데 이 녀석들 학살하는 것 보니 아마 그 인식 그대로일 것이다.
중국인은 몰라도 한국인 필리핀인이라던가는 망상이잖아.
정론이잖아. 왜 일본이 피해자라고 하는 거야?
그것이 세계의 인식이야. 내 두익은 적당히 해라.
현재 진행형으로 전쟁하고 있는 나라에서 그런 말을 들어도 말이야. 원폭이 전쟁을 끝내는 올바른 행위였다면 지금 너에게 떨어뜨려 끝내버려도 문제없지?
정론 펀치로 내수익 발광 지세븐에서도 부딪혀서 또 잽싸게 퇴장이야.
이 세상에 정의란 없다. 이기는 쪽이 룰을 만들고 있을 뿐.
한국이나 중국을 끌어들이다니 점수외교 정말 잘하는구나 이스라엘.
지금까지 강 건너 불이 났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이것은 충격적이어서 이스라엘이 싫어졌어.
필리핀은 일본이 독립을 도와준 덕분에 지금이 있는 것이고 오히려 감사해야 하는데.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죽인 상대를 추모하고 있나요?
백 번 양보하고 중국은 나름 알겠지만 조선은 보호하고 발전시켜 인구를 배증시키고 전쟁 폐색이 짙어지기 전까진 징병도 되지 않았는데 국가 차원에서 이 인식이란 너무 머리가 헐렁한 거 아니야?
지긋지긋한 건 이쪽이야.
이스라엘 같은 건 평화식에 초대할 가치가 없잖아.
역시 중동의 조선.
인종평등이라든가 아시아의 해방, 아프리카의 개방 같은 거 미국이 인정할 리가 없잖아. 그 때문에 싸운 일본에는 엄벌을 가지고 대처했다는 것이겠지.
내수익에게 이스라엘 이외에 지세븐에게도 보이콧당하고 있는 현실이 보이지 않는 모양. 다시 한번 전범국으로 낙인 찍힌 기분은 어때?
전직 고위관리의 대사를 받아온다든가 부추기고 싶은 녀석이 따로 있구나.
원폭은 천황이 재빨리 항복 결단하지 않은 것도 떨어뜨린 원인이니까. 미국은 몇 번이고 항복할 것을 일본에 건의한 거고.
누가 말했느냐가 아니라 옳은 것은 옳다는 인식을 가지자.
한국인은 학살당하지 않았는데요. 오히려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났지.
원폭의 폭풍에 죽는 것과 가스실에서 죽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즉, 일본은 나쁘지 않다. 이미 핵폭탄으로 처벌받았으니까 말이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세븐도 보이콧하고 있어요. 해방전쟁이라던가 하는 내수익 판타지 전부 부정.
일본인들도 히로시마 나가사키의 평화식전에 넌더리가 나. 도대체 언제까지 계속할 생각이야 이 녀석들.
이스라엘은 지금 현재 팔레스타인을 학살하고 있네. 이스라엘에도 원폭을 떨어뜨려야죠.
이천십삼 년 발언이고 지금은 화제도 안 되고 있는데 너희들 바보야?
구미가 아시아로 침략한 게 먼저인데요. 왜 유럽과 미국이 아시아를 침략했을까요? 인도에서의 홍차 사건, 중국에서의 아편 전쟁. 어? 이거 구미죠? 홍차 사건도 아편 전쟁도 구미가 아시아를 유린하지 않았으면 일본은 부국 강병으로 나아가지 않았다.
왜 슬금슬금 한국인을 섞어?
한국인은 희생자가 아니라 가해자예요.
먼 이국인의 역사인식이란 그런 것이겠지요. 일본인은 얌전하기 때문에 더욱 사실과는 다른 것이 그대로 퍼져버린다.
뭐 세계적으로는 그런 인식이야. 일본이 비극의 주인공인 건 일본인뿐.
한국과는 히데요시 시절 이후로 전쟁해 본 적이 없는데요.
히틀러는 옳았다.
이란 응원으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자.
나치 독일에게 당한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가자 지구에서 행하는 전응 군단 주제에.
일본이 한 짓에는 변함이 없잖아. 일본이 했던 일을 이스라엘도 하고 있을 뿐.
이스라엘의 이치를 그대로 써볼까? 중국인은 피해자를 쓰지 마라. 추모해야 할 사람들은 티베트인들과 위구르인들이다. 한국인은 피해자 줄행랑치지 말라. 추모받아야 할 사람은 베트남인이다. 이렇게 돼버리는데요.
외교적으로 이스라엘을 쥐어짜야겠군요. 바보 국가가 너무 많다. 뭐 중국이나 조선보다는 낫지만.
유대인들이 왜 유럽에서 미움받는지 알 것 같아.
일본 제국은 중한에게 잘못한 것이 없다.
일본이 언제 한국과 전쟁을 한 거야? 이 사람 외교관으로서 괜찮아?
오늘의 해외 반응 갤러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